에베소서는 바울이 AD 60년에서 61년경 로마 감옥에서 에베소 교회 성도들을 격려하기 위하여 기록했습니다. 빌레몬서, 빌립보서, 골로새서와 함께 이 네 권의 책은 옥중서신이라 이렇게 알려지고 있습니다. 에베소는 당시 소아시아의 수도이자 무역의 중심지였습니다. 특별히 기억해야 하는 중요한 사실 중에 하나는 이 에베소가 모든 종교의 중심지였고 삶의 중심지였습니다. 5월 가정의 달을 앞두고 행복한 또 가정생활, 또 성숙한 또 신앙생활을 위하여 5월 한 달 에베소서를 중심으로 우리가 말씀을 나누고자 합니다. 성경은 맨 처음 교회, 초대교회의 삶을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사도행전 2장 42절부터 47절까지는 초대교회의 성도들의 삶이 나오고 있어요. 사도들의 가르침을 받아서 서로 교제하고 또 떡을 떼며 또 기도하기에 또 힘썼다. 또 사도들로 말미암아 기사와 표적이 많이 나타나니 믿는 사람이 다 함께 있어 모든 물건을 서로 통용하고 또 재산과 소유를 팔아서 각 사람의 필요를 따라 나눠주며 날마다 마음을 같이하여 성전에 모이기를 힘쓰고 또 집에서 떡을 떼며 기쁨과 순전한 마음으로 음식을 먹고 하나님을 찬미했다. 또 온 백성에게 칭송을 받으니 주께서 구원받는 사람을 날마다 더하게 하셨다. 이게 초대교회의 그러한 삶이었습니다. 우리가 초대교회라고 생각하면은 이렇게 대단히 모범적인 교회라고만 생각합니다. 그러나 사실 이 초대교회도 신앙이 매우 또 미숙했고 문제들도 많이 있었습니다. 그 중에 또 에베소 교회도 많은 면에서 부족한 점들이 있었습니다. 그럼에도 바울은 먼저 이 에베소 교회 성도들을 또 격려했고 또 칭찬을 잊지 않고 또 설립자로서 교회와 성도들이 더욱더 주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회복되고 성숙되기를 간절하게 기도했습니다.
하나님이 이 바울을 통하여 원하시고 바라시는 이 성숙한 이 신앙인의 삶이 무엇인지 한번 살펴보고, 또 우리 역시도 성숙하고 또 행복한 신앙생활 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자, 그러기 위해서는 우리 17절을 한번 읽겠습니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하나님 영광의 아버지께서 지혜와 계시의 영을 너희에게 주사 하나님을 알게 하시고.
아멘. 먼저 하나님은 바울을 통하여 우리가 성숙하고 행복한 신앙의 삶을 살기 위해서는 나 하나님을 알아야 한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특별히 바울이 에베소 교회 성도들을 위한 기도 제목들을 살펴보면은 영광의 아버지께서, 하나님께서 저들에게 지혜와 계시의 영을 부어주셔서 하나님을 알게 해달라고 기도했습니다. 우리가 이 땅을 살아가면서 여러 종류의 기도를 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는 우리의 기도의 우선순위가 먼저 내가 하나님을 진실하게 알 수 있는, 하나님을 알아가는 지혜와 계시의 영을 허락해 달라고 기도하시기를 축복합니다. 성숙한 성도가 되기 위해서는 우선 하나님을 잘 알아야 합니다. 사실 우리 인간들에게 있어서 신을 알려는 노력은 옛날부터 지금까지 꾸준하게 진행되어 왔습니다. 처음에는 비, 바람, 천둥, 번개를 신으로 섬겼습니다. 물불을 가리지 않고 신기한 괴암, 절벽 등 온갖 자연과 자연 현상, 또 물을 떠놓고 자식이 잘 되기를 또 우리 어머니들은 또 빌었습니다. 이렇게 무속 신앙이 경애의 대상이 되었습니다. 이것이 또 인간 종교의 기원이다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습니다. 그러나 과학 문명의 발달과 함께 자연의 현상들이 하나하나 벗겨지면서 자연의 그것들이 더 이상 인간들의 경애의 대상이 될 수가 없게 되었습니다. 따라서 인간은 신이 없다고 선언하기도 하고, 또 어떤 학자는 신은 죽었다라고 했고, 또 한편으로는 새로운 자기들만의 신흥 종교를 만들어내는 종교적 위기에 직면하게 되기도 했습니다.
어느 날 하루 사람들이 예수님께 나와서 말했습니다. 주여, 우리가 주의 이름으로 선지자 노릇을 하며 주의 이름으로 귀신을 또 쫓아내며 주의 이름으로 많은 권능을 행하지 않았습니까? 이때 예수님은 내가 너희를 도무지 알지 못하나니 불법을 행하는 자들아 내게서 떠나가라 말씀하셨습니다. 우리 기독교는 처음부터 하나님께서 계시와 또 지혜의 정신을 주심으로써 하나님을 알게 된 종교였습니다. 그래서 베드로가 신앙 고백을 할 때 예수님은 베드로를 칭찬하셨습니다. 바요나 시몬아, 네가 복이 있도다. 이는 네가 알게 한 이는 혈육이 아니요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시니라. 하나님께서 처음부터 당신을 알 수 있도록 여러 가지 방법을 우리 인간들에게 직접적으로 때로는 간접적으로 계시해 주셨습니다. 따라서 하나님을 알 수 있는 일들이 우리 주변에 많이 있습니다.
창세로부터 그의 보이지 아니하는 것들 곧 그의 영원하신 능력과 신성이 그가 만드신 만물에 분명히 보여 알려졌나니 그러므로 그들이 핑계하지 못할지니라.
아멘. 인간의 마음과 이 생각에도 하나님을 알고 하나님을 깨달을 수 있도록 때를 따라 지혜와 계시의 영을 주셨습니다. 따라서 인간들은 하나님을 모른다고 핑계할 수 없습니다. 그럼에도 인간들은 일부러 하나님을 저버리고 하나님의 영광을 헛된 것으로 바꾸어 하나님의 존귀한 걸작품인 인간을 서로 미워하고 욕되게 하였습니다. 그러므로 이제는 하나님의 진노가 임해도 우리 인간들은 핑계 댈 수가 없습니다. 우리가 조금만 정신을 차리고 마음을 가다듬고 생각하면 하나님을 알만한 사건들이 얼마든지 많이 있습니다. 우주 만물에 하나님의 영광이 나타나 있고 또 인간의 마음 속에 하나님을 알만한 것들이 있습니다. 더구나 우리 시대에는 하나님이 주신 이 지혜와 또 지식, 계시의 정신이 가득 담아있는 이 성경이 우리에게 있다는 것입니다.
나는 어떻습니까? 나는 진심으로 진정으로 하나님을 알고 있습니까? 요한은 말합니다. 영생은 곧 유일하신 참 하나님과 그가 보내신 자 예수 그리스도를 아는 것이다 라고 고백하고 있습니다. 또 모든 성경은 하나님의 감동으로 된 것으로 교훈과 책망과 바르게 함과 의로 교육하기에 충분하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동안 우리의 기도의 제목이 무엇이었습니까? 날마다 생활의 문제, 또 의식주를 해결해 달라고 기도합니다. 또 가정과 일터, 자녀를 위하여 기도합니다. 우리에게 당연히 필요한 기도 제목 아닙니까? 그러나 정말 내가 성숙한 그리스도인으로서 이 땅에서 하나님의 축복을 맛보고자 한다면 이제 우리의 기도의 제목들이 이제 변해야 합니다. 하나님, 저에게 하나님을 제대로 알 수 있는 지혜와 계시의 영을 부어 주세요. 또 하나님을 더 깊이 간절히 알기를 원합니다 라고 기도하시기를 축복합니다. 하나님께서 사모하는 자에게 반드시 만족함으로 응답해 주실 줄로 믿습니다. 자, 두 번째는 우리 18절 상반절 말씀 읽겠습니다.
너희 마음의 눈을 밝히사 그의 부르심의 소망이 무엇이며.
아멘. 하나님은 바울을 통하여 행복하고 성숙한 삶을 살기 위해서는 소망의 눈을 가져야 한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소망은 무엇일까요? 미래를 바라보는 눈입니다. 소망은 비전입니다. 눈이 어두운 사람은 앞을 볼 수가 없고 마음의 눈이 어두운 사람은 소망이 없습니다. 사사시대처럼 자기 소견에 옳은 대로 행동합니다. 또 롯처럼 또 눈에 보이는 대로 선택하며 행동하게 되는 것입니다. 미래를 보는 이 소망이 없으면 세상으로 눈을 돌리게 됩니다. 우리는 성경에서 또 우리의 삶의 주변에서 권력 때문에 또 명예 때문에 또 물질 때문에 눈이 어두워져 망한 그러한 사람들을 우리가 볼 수가 있습니다.
예수님 말씀하십니다. 너희를 위하여 보물을 땅에 쌓아두지 말라. 거기는 좀과 동록이 해하며 도둑이 구멍을 뚫고 도둑질하느니라. 오직 너희를 위하여 보물을 하늘에 쌓아두라. 이렇게 말씀하신 후에 눈 이야기를 하십니다. 눈은 몸의 등불이니 그러므로 네 눈이 성하면 온몸이 밝을 것이요, 눈이 나쁘면 온몸이 어두울 것이니 그러므로 내게 있는 빛이 어두우면 그 어둠이 얼마나 더하겠느냐 말씀하셨습니다. 그러므로 여기서 말씀하신 눈은 특별히 무엇을 의미할까요? 바로 저와 여러분이 생각하고 의지하고 따라가는 이 가치관을 말하고 있습니다. 바울은 우리가 이 문제를 두고 기도해야 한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하나님, 내 마음의 눈을 밝혀주세요. 이 땅을 살아가는 동안 올바른 가치관으로 성경관으로 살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쓸모없는 것에 우리가 집착하지 말고 영원한 것에 가치를 둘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라고 기도하시기를 축복합니다. 오늘날 우리 사회는 이 눈이 어두워서 고난당하는 사람이 얼마나 많은지 모릅니다. 육신의 정욕, 안목의 정욕, 이생의 자랑 때문에 인생을 고독하게 끝맺는 사람들이 많이 있습니다. 아람 군대가 이스라엘을 포위했을 때에 마음의 눈이 어두웠던 게하시는 두렵고 무서워서 죽을 지경이었습니다. 그러나 마음의 눈이 밝은 엘리사는 소망 중에 아무런 걱정이 없었어요. 성경은 이렇게 표현합니다.
왕이 이에 말과 병거와 많은 군사를 보내매 그들이 밤에 가서 그 성읍을 에워쌌더라. 하나님의 사람의 사환이 일찍이 일어나서 나가보니 군사와 말과 병거와 성읍을 에워쌌는지라. 그의 사환이 엘리사에게 말하되 아, 내 주여, 우리가 어찌하리이까 하니 대답하되 두려워하지 말라. 우리와 함께한 자가 그들과 함께한 자보다 많으니라 하고 기도하여 이르되 여호와여, 원하건대 그의 눈을 열어서 보게 하옵소서 하니 여호와께서 그 청년의 눈을 여시매 그가 보니 불말과 불병거가 산에 가득하여 엘리사를 둘렀더라.
아멘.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와 함께한 자는 그들과 함께한 자들보다 많은 줄로 믿습니다.
마음의 눈이 어두웠던 막달라 마리아는 부활하신 예수님이 그녀의 곁에 계셨으나 알지 못하고 소망이 없는 자처럼 슬퍼했습니다. 제자들도 마찬가지였어요. 부활의 소식을 믿지 않았습니다. 아무런 소망도 없이 실망하여 엠마오로 내려가던 두 제자 역시도 부활하신 주께서 말씀하시니 저들의 눈이 밝아져서 예수님을 보게 되었습니다. 우리는 소망의 눈을 가져야 할 줄로 믿습니다. 예를 들어서 성경에서 이 소망이 되기 위해서 두 가지 조건이 필요하다고 말씀합니다. 첫 번째는 기대가 있어야 합니다. 둘째는 확실성이 있어야 합니다. 이 두 가지 중에 한 가지만 부족해도 소망이 되지 않습니다. 예를 들어서 이 세상에서 가장 확실한 것은 무엇일까요? 우리가 이 세상을 살아갈 때에 확실한 것 두 가지가 있습니다. 저는 이렇게 생각합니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우리가 세상을 살아가면서 확실한 것 두 가지, 그것은 하나는 세금, 또 하나는 죽음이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세금과 죽음, 그것은 우리에게 소망이 되지 못합니다. 누가 세금을 기다릴까요? 누가 세금 내는 날짜를 기다릴까요? 세금을 내기 싫어서 불법을 행하지 않습니까? 또 누가 죽음을 기다리겠습니까? 죽음을 기다리는 사람은 아무도 없습니다. 내가 성숙한, 행복한 성도가 되기 위해서 성경은 나를 부르신 그 소망을 바라보아야 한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이 나를 부르신 그 소망, 그 소망의 눈을 밝히는 우리 모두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자, 세 번째는 18절 우리 하반절 말씀 읽겠습니다. 성도 안에서 그 기업의 영광의 풍성함이 무엇이며. 아멘. 나의 기업을 알아야 한다라고 성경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바울은 에베소 공동체가 성도 안에서 기업의 영광의 풍성함이 무엇인지 알기를 위해서 기도하는데, 이 기업은 산업으로 또한 유업으로 재산으로 이렇게 번역할 수 있습니다. 성도는 자신의 기업이 무엇인지 아는 것이 중요합니다. 많은 사람들은 권력을, 또 재물을, 지식을, 자녀를 기업으로 생각합니다. 사람들은 L기업, S기업, H기업 등 굵직한 대기업에 다니는 것을 좋아하고 자랑스러워합니다. 물론 필요합니다. 그러나 성경은 우리에게 분명히 말씀합니다. 성도의 가장 귀한 기업은 세상이 말하는 기업이 아니라 바로 하나님인 줄 믿습니다. 내 심령에 이르기를 여호와는 나의 기업이시니 그러므로 내가 그를 바라리라 하도다. 여호와를 자기 하나님으로 삼는 나라, 곧 하나님의 기업으로 선택된 백성은 복이 있도다. 아멘이십니까? 하나님의 입장에서는 저와 여러분, 이 성도가 기업이고 성도들에게는 하나님이 나의 기업이 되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성도들은 하나님이, 예수님이 나의 영원하신 기업임을 알아야 되는 것입니다. 나는 예수로 인하여 하나님께로부터 인정받은 기업이며 성도인 줄 믿습니다. 성도이면 하나님의 자녀예요. 아브라함처럼 하나님의 나라를 유업으로, 이 기업으로 받을 자녀인 줄 믿습니다. 이것이 측량할 수 없는 하나님의 은혜인 거예요. 그래서 바울은 우리가 그리스도를 위하여 잠시 잠깐 받는 고난과 환난은 장차 나에게 다가올 지극히 큰 영광과 족히 비교할 수 없다고 고백했습니다. 고린도 교회를 향하여 바울은 이렇게 말했습니다. 우리가 주목하는 것은 보이는 것이 아니요 보이지 않는 것이니 보이는 것은 잠깐이요 보이지 않는 것은 영원함이라. 사실 죄로 인하여 아담과 하와의 범죄로 인하여 영원히 죽고 지옥의 삶을 살아야 하는 나를 구원해 주시고 또 성도라고 불러주신 것도 감사한데 또 그 위에 이 믿음의 이 기업도 후하게 주신다니 얼마나 감사합니까? 하나님은 아브라함에게 말했습니다. 아브라함아, 두려워하지 말라. 나는 네 방패요 너의 지극히 큰 상급이니라. 믿음이 없이는 하나님을 기쁘시게 못하나니 하나님께 나아가는 자는 반드시 그가 계신 것과 또한 그가 자기를 찾는 자들에게 상 주시는 이심을 믿어야 할지니라.
하나님이 나의 상급, 하나님이 나의 기업 되심으로 인하여 기뻐하시고 즐거워하시기를 축복합니다. 하나님의 기업은 이스라엘만을 가리키는 것이 아니에요. 왜냐하면 그 기업은 우리 성도 안에 있기 때문입니다. 옛날 이스라엘이 지상의 기업을 받기로 약속을 받았다면 새 이스라엘인 우리는 하늘의 기업을 받게 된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의 신실하심과 이 성령님이 내 안에서 보증을 해 주시고 있는 것입니다. 따라서 성도 안에 나타날 이 기업의 영광은 어떠한 영광과도 비교할 수 없으며 측량할 수 없는 영광입니다. 한량없는 하나님의 은혜인 것을 기억하시기를 축복합니다. 자, 이제 마지막으로 우리가 성숙한 성도가 되기 위해서는 19절을 읽어야 됩니다. 그의 힘의 위력으로 역사하심을 따라 믿는 우리에게 베푸신 능력의 지극히 크심이 어떠한 것을 너희로 알게 하시기를 구하노라. 아멘. 행복한 성도의 삶, 성숙한 성도의 삶을 살기 위해서는 하나님의 능력을 알아야 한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원문에 보면은 이 하나님의 능력은 네 가지로 나와 있습니다. 힘, 강력, 역사, 능력, 이렇게 네 가지의 단어로 표현되어 있습니다. 이 모두가 이 능력에 관한 것입니다. 자, 간단한 예를 들어보면은 이렇습니다. 자, 우리 자동차 중에 경차인 티코라는 자동차가 있었습니다. 지금은 아마 생산하지 않는 것 같아요. 자, 티코의 바퀴를 보세요. 바퀴 조그맣죠. 이 티코의 바퀴를 보다가 불도저의 바퀴를 보면은 어떠한 생각이 듭니까? 불도저의 바퀴를 보면은 그 힘이 강하게 느껴집니다. 그래서 여기서 번역된 이 힘이라는 단어를 사용합니다. 그런데 그 불도저가 가만히 서 있는 것보다 움직이면은 느낌이 또 다릅니다. 그때 사용하는 단어가 바로 강력이라는 거예요. 그런데 그 불도저가 시동을 걸고 막 움직이더니 장정 10사람, 20사람이 달라 붙어도 어찌할 수 없는 큰 나무를 한순간에 쓰러뜨립니다. 이때 사용하는 단어가 바로 역사입니다. 그렇다면 능력은 무엇일까요?
힘, 강력, 역사, 이 세 가지가 이 밖으로 표출된 것이 아니라 이 안에 잠재되어 있을 때에 본문에서 사용된 이 능력이란 단어는 두나미스, 능력이라는 이러한 단어로 표현합니다. 그래서 그 능력이 어떠한지가 20절에 나와 있는 거예요. 성경 20절 한번 보세요. 그 능력이 그리스도 안에 역사하사 죽은 자들 가운데서 다시 살리시고 하늘에서 자기의 오른편에 앉히사라고 말씀하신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이 능력이 예수를 부활하게 하셨고, 하나님의 능력이 만물을 지배하는 높은 자리에 예수를 앉게 하셨고, 하나님의 능력이 예수를 교회의 머리가 되게 하셨다는 것입니다. 바울은 에베소 성도들이 이 하나님의 능력을 알기를 기도하는 거예요. 하나님은 전능하신 분입니다. 또 창조주이시며 저와 여러분을 만드신 분이십니다. 하나님은 못하실 것이 없으신 그러한 분이에요. 특별히 바울은 하나님의 능력 중에서 그리스도 안에서 부활하신, 역사하신 이 부활의 능력에 대하여 성도들이 알기를 기도했어요. 예수 그리스도가 어떠한 분입니까? 예수님은 이 땅에 100% 인간의 몸으로 오셨습니다. 99.9%가 아니라 100% 우리와 똑같은 몸을 입고 오셨습니다. 머리카락 하나도 다르지 않았습니다. 주리면 배고픔을 느끼셨고, 오래 걸으면 다리가 아팠고, 슬픈 일을 당하면 눈물을 흘리셨습니다. 왜요? 나와 똑같은 100% 인간의 몸으로 이 땅에 오셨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하나님의 능력이 그리스도 안에 역사하사 100% 인간의 모습으로 이 땅에 오셨던 예수가 부활하셨다라고 말씀하셨습니다. 말씀으로, 구름 기둥으로, 불 기둥으로 함께 하셨던 하나님께서, 예수님께서 성육신하여 우리 가운데에 오신 줄로 믿습니다. 이제는 부활하신 예수님이 성령으로 우리와 함께 하십니다. 우리 안에 인치시고 또 자리를 잡으시고 보증하시고 내주하시는 거예요. 그리고 임마누엘로 나와 영원히 함께 하십니다.
죽음의 권세를 이기시고 부활하신 예수님처럼 당신도 우리도 다시 일어설 수 있습니다. 무엇으로요? 하나님의 능력으로. 예수의 이름으로 나는 일어서리라. 예수의 이름으로 다시 일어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바울은 에베소 교회와 성도들을 사랑했습니다. 아버지가 자녀를 사랑하는 것처럼 깊은 애정과 관심을 가지고 에베소 교회 성도들의 성숙한 삶을 위하여 기도했습니다. 지혜와 계시의 영을 주셔서 하나님을 알기를 위해 기도했고 고난 중에도 마음의 눈을 열어 소망을 가지도록 기도했습니다. 하나님이 나의 기업이며 하나님이 나의 능력임을 알기를 위해서 기도했습니다. 인간의 철학이 아니라, 인간의 지식이 아니라 다시 시작할 수 있는 하나님의 능력이 내 안에, 우리 안에 계심으로 우리는 날마다 새로운 피조물로 우리가 살아갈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가 고난 중에도 이러한 하나님의 변함없는 이 믿음과 사랑과 소망으로 나아갈 때에 우리는 반드시 전인적으로 건강하고 성숙하고 행복한 교회와 성도님들이 될 줄로 믿습니다. 모이기만 하면 우리가 살고 있는 집의 크기를 자랑하고 또 그것을 부러워하는 세속적인 모임이 아니라 하나님이 주신 놀라운 복을 경험하며 또 간증하며 나누는 교회와 성도가 되어야 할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을 알아가는 지식이 세상에서 가장 고상한 지식임을 알고 하나님을 알고 더 알아 지속적으로 성장해서 예수 그리스도의 장성한 분량에까지 이르는 성숙하고 온전한 성도님들 우리 모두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축복합니다.